안녕하세요, 친구들. 더빙스쿨 행복교실 써니 선생님이에요. 이번 단원에서는 여러분과 친해지려고 엘사 옷을 입어봤어요. 예쁘죠? 그럼 삼 단원 첫 번째 국어 수업을 시작할게요. 삼 단원에서는 마음을 나타내는 여러 가지 말을 공부할 거예요. 오늘의 배움 목표는 마음을 나타내는 말 알아보기예요. 그럼 교과서 사십팔 쪽을 펼쳐볼까요? 와, 여섯 개의 예쁜 별들이 보이네요. 자세히 보니 별들마다 제각각 표정이 달라요. 가별의 표정을 따라해 볼까요? 여러분은 언제 이런 표정을 짓는지 생각해 보세요. 선생님은 무서운 영화를 보게 될 때 무서워 이런 표정을 지어요. 이번엔 나 별의 표정을 따라해 볼까요? 여러분은 언제 이런 표정을 짓는지 생각해 보세요. 나 별의 표정은 어떤 마음일까요?
그렇군요. 선생님은 놀이터에서 재미있는 그네를 탈 때 이런 표정을 지어요. 아이, 즐거워! 다 별의 표정을 따라해 볼까요? 여러분은 언제 이런 표정을 짓는지 생각해 보세요. 다 별의 표정은 어떤 마음일까요? 그렇군요. 선생님은 놀라워요 라는 말이 생각이 나네요. 라 별의 표정을 따라해 볼까요? 여러분은 언제 이런 표정을 짓는지 생각해 보세요. 라 별의 표정은 어떤 마음일까요? 그렇군요. 선생님은 슬퍼요 라는 말과 함께 눈에서 눈물이 나려고 해요. 이젠 마 별의 표정을 따라해 볼까요? 마 별의 표정은 어떤 마음일까요? 선생님은 부끄러워요 라는 말과 함께 숨고 싶어요. 마지막으로 바 별의 표정을 따라해 볼까요?
바별의 표정은 어떤 마음일까요? 그렇군요. 선생님은 하나요 라는 말과 함께 두 주먹이 불끈거려요. 이것 말고도 마음을 나타내는 말이 많이 있답니다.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선생님에게 들릴 수 있도록 말해 보세요. 음, 아주 다양한 마음을 나타내는 말이 선생님 귀에 들렸어요. 신나다, 행복하다, 속상하다, 뿌듯하다, 미안하다. 그럼 이걸로 재밌는 놀이를 해볼까요? 선생님이 표정이나 몸짓으로 마음을 나타내는 말을 표현해 볼 거예요. 그럼 여러분이 알아맞혀 보세요. 준비됐나요? 첫 번째 마음 단어는 무엇일까요? 맞아요. 신나다 예요. 잘했어요. 두 번째 마음 단어는 무엇일까요? 맞아요. 속상하다 예요. 모두 정말 잘했어요.
여러분은 아직 어리고 이제 시작하는 학생들이에요. 언제나 실수하고 잘못할 수 있지요. 그럴 때 속상해하지 말라고 선생님이 앞으로 노래를 조금씩 알려줄게요. 실수나 잘못으로 속상할 때 언제나 여러분을 응원하는 선생님들 마음을 기억해 주세요. 오늘 배울 괜찮아 괜찮아의 가사예요. 틀려도 괜찮아. 실수해도 괜찮아. 이 노래는 박수를 짝 한번 치고 불러야 돼요. 짝 틀려도 짝 틀려도 짝 짝 틀려도 짝 틀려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선생님만 노래하는 건 아니겠죠? 크게 따라해 주세요. 짝 실수해도 짝, 짝 실수해도 짝, 짝 실수해도 짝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때요? 할 수 있겠죠? 이번엔 한 소절씩 불러봅시다. 짝 틀려도 괜찮아. 짝, 짝 실수해도 괜찮아. 실수해도 괜찮아. 자신 있게 크게 다 불러봅시다. 짝 틀려도 괜찮아. 실수해도 괜찮아. 와, 아주 잘했어요. 오늘 배운 마음을 표현하는 말을 생각하며 아까 배운 마음 맞추기 놀이를 가족들과 한번 해보세요. 아주 재밌을 거예요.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입니다. 다 같이 마법 주문을 외쳐볼까요? 난 할 수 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